나의방30 범사에 감사하라. 감사란 지식에 속하는 감정이기 때문에 아는 만큼 감사하게 됩니다. 범사에 감사해야 할 것은 자기 자신의 나약함을 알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음을 알기 때문입니다. 감사는 우리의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는 겸허한 자세입니다. 지금까지는 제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수천 번을 아뢰었습니다. 하나님께 미래를 맡기지 못한 채 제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한 번이라도 온전하게 고백하겠습니다. 하나님께 미래를 맡기는 겸허한 자세로 말입니다. 범사에 감사하라. 하나님의 뜻이니라.